배우 데뷔작으로 정말 강력한 <laughs> 캐릭터를 선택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유아라는 인물 자체를 완전히 박살내는 그야말로 정말 강력한 캐릭터인데요. 이 인물 연기하시면서 물론 첫 배우로서의 설레임이나 떨림도 있었겠지만 배우로서 쾌감도 되게 크셨을 것 같아요. 그 얘기 좀 들려주세요.
어, 우선 처음으로 하경이라는 캐릭터를 시나리오를 보고서 느낀 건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왜냐면 기존의 오마이걸의 유아를 기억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감독님의 말씀처럼 신선한 배신감을 줄 수 있다고 느꼈고, 어, 이거 제대로 하면 정말 색다른 모습들을 관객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를 했고, 정말 연기를 처음 하게 된 작품이 프로젝트 Y여서 그런지 더 강력하게 배우로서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릴게요. 영화를 보시면 이 캐릭터를 하면 재밌겠다라고 얘기하시는 저분이 얼마나 무서운 분인지 이게 영화에서 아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